아이고. 안녕하세요. 이슈잇수다 시작합니다. 오늘 2024년 대선 결과에 따라 미국을 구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더욱 집중되고 있는데요. 이 대선의 사실상 개막식과 다름없는 2024년 공화당 전당대회가 위스콘신주 밀워키에서 개최되기로 결정됐습니다. 이 전당대회에서는 공화당 대선 후보가 공식 지명되는데요. 전 세계의 눈이 이곳으로 쏠리게 되는 겁니다. 이번 결정은 지난 주말 공화당 전당대회 개최지 선정위원회가 투표로 선택했는데요. 공화당은 밀워키와 함께 테네시주 내슈빌을 2024 전당대회 개최지 최종 후보로 고려해왔습니다. 하지만 내슈빌의 민주당 소속 시의원들이 지난 5일 회의에서 공화당 전당대회 유치를 위한 기본 합의서 통과를 막는 어이없는 행동을 해 내슈빌의 전당대회 개최 도시 선택은 사실상 불가능해졌다고 합니다. 지역 매체 밀워키 저널 센티널에 따르면 다음 달 초 시카고에서 열리는 공화당 전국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최종 승인을 받으면 개최지가 공식적으로 확정된다고 합니다. 사실 밀워키는 민주당 텃밭으로 분류되는 도시입니다. 시카고에서 북쪽으로 100마일 떨어지는 인구 160만 명의 공업도시로 공화당 전당대회를 통해 민주당의 실정을 알리고 차기 대선에서 공화당 바람을 일으키자는 목적도 있습니다. 밀워키가 포함된 위스콘신주는 대표적 경합주인데요. 여기서 대통령이 승리한다면 대선 승리에 큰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2020년 대선 당시 위스콘신주에서 바이든과 대통령이 얻은 최종 득표율은 49.45% 대 48.82%로 단 0.63%포인트 차에 불과했습니다. 앞서 2016년 대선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힐러리 클린턴 전 국무장관을 누르고 승리했던 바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바이든의 인기 하락으로 위스콘신주에서 이번 중간선거와 다음 대선에서 공화당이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고 예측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또 재밌는 사실은 밀워키가 2020년 민주당 전당대회 개최지였으나 코땡 사태 여파로 행사가 대폭 축소되고 대부분 온라인으로 치러지는 등 파행을 겪으며 민주당 성향이 대부분인 이 지역 정재계 인사들이 낙담했었는데요. 이들은 공화당 전당대회가 열리면 지역 경제에 활력소가 있다며 내심 반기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전당대회가 제대로 개최된다면 이를 위해 5만 명이 밀워키를 찾고 경제 효과는 2억 달러에 달할 것이라는 추산입니다. 항상 그렇지만 적은 내부에 있습니다.
대통령이 일단 대선에 나선다면 바이든이나 누가 대적해도 승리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이긴 하는데요. 그래서 좌파들과 그 세력들은 공화당 대선 후보로 대통령이 아예 선출되지 못하도록 필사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심심하면 나오는 여론조사도 그렇고요. 최근 여론조사를 거들먹거리면서 다음 대선에서 바이든이 나오든 트럼프가 나오든 뽑지 않겠다는 여론조사 결과를 부각시키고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대통령에 대한 하원조사 특위의 청문회 쇼는 대통령에 대한 기소 의견을 결론 짓게 해 실제로 대통령이 잡혀가거나 구속될 가능성은 없어도 재선에 나서지 못하게 도덕적인 타격을 입히겠다는 의도로 기획됐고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공화당 내에서 네오콩 원로들을 중심으로 트럼프는 도덕적으로 불가능해, 새로운 후보를 내세워야 해 라는 여론을 일으키려는 건데요. 이들이 내세우는 대안 후보는 론 드산티스 플로리다 주지사죠. 이분은 대통령 이후를 책임질 공화당의 미래이긴 한데 권력욕에 사로잡혀 대통령 배신하는 경고망동을 보인다면 대통령 지지자들의 분노로 기껏 자라고 있는 싹까지 잘릴지도 모르겠습니다. 쭉 지켜봐야 할 인물인 듯 싶습니다. 이런 가운데 18년간 연방 상원의원을 지낸 공화당 원로가 트럼프 대통령을 향해 독설을 퍼부었다는 좌파 언론들의 기사들이 떴습니다. 그 사람은 앨런 심슨 전 상원의원으로 미국 언론인이자 작가인 마크 리보비치가 최근 펴낸 신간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을 우리 민주주의를 오염시킨 사악한 동물이라고 말했습니다. 표현이 좀 그렇죠. 정치 전문 매체 더 힐에 따르면 심슨 전 의원은 공화당을 향해서도 유사 종교라고 칭하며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또 트럼프 전 대통령에 의한 공화당 납치는 비극이라는 막말도 했는데요. 보니까 이분은 리즈 체니의 재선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NBC 인터뷰에서 체니가 민주주의에 대한 쇳덩어리에 맞서고 있다고 응원하기도 했는데요. 참고로 체니의 지역구는 심슨 전 상원의원과 같은 와이오밍주입니다. 딕 체니 전 부통령의 딸인 리즈 체니는 다음 달 이 지역 공화당 경선을 앞두고 있는데요. 현재 대통령이 지지 선언한 해리엇 헤이크먼에게 크게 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체니가 떨어지는 꼴 정말 하루라도 빨리 보고 싶습니다. 다시 심슨 의원 얘기로 돌아와서 그는 우리 당에선 더는 상식이나 균형 잡힌 정치를 얘기하지 않는다고 언급했는데요. 현재 90세인 심슨 전 상원의원은 1979년부터 1997년까지 18년 동안 와이오밍주를 대표하는 공화당 상원의원을 역임했습니다. 그는 조지 W 부시 전 대통령과 각별했던 사이로 2018년 부시 전 대통령 장례식 때 추모사를 낭독하기도 했습니다. 딱 감이 오시죠?
그리고 또한 이분은 지난 7일에는 바이든으로부터 미국 대통령이 민간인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영예인 자유의 메달을 받았는데요. 바이든이 주는 메달에 감격해서 대통령에게 악담 퍼붓는 서비스까지 해준 듯 합니다. 실제로 바이든은 메달 수여 당시 그에게 지금껏 나와 함께 일했던 많은 상원의원 중 가장 품위있고 당당하고 진실한 사람 중 한 명이라고 했는데요. 이 공화당 노인이 이 말에 감격해 자기가 공화당 소속이라는 것도 까먹은 듯 합니다. 추악한 말로 욕 드시지 마시고 심슨 의원님은 그냥 집안에서 만수무강하시길 빕니다. 마지막 소식은 어제 전해드린 총으로 총기 난사 막은 인디애나주 사건 후속 소식인데요. 총격범을 사살한 의인이 23세의 백인 젊은이로 신원이 밝혀지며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또 이번 사건으로 역시 불특정 지역과 시간에 벌어지는 총기 난사 사건을 막을 수 있는 건 현장에 있는 총으로 무장한 일반인일 수밖에 없다는 자성론이 고개를 들며 논란이 벌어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좀 더 소식을 보면요. 인디애나주에서 권총으로 무장한 20대 민간인이 쇼핑몰 푸드코트 총기 난사범을 제압하고 영웅으로 떠올랐는데요. 스스로 위험을 무릅쓰고 더 큰 참사를 막아낸 사마리아인이라는 각계의 찬사가 쏟아지지만 일각에서는 이런 사례가 민간인의 무장을 더 부추기고 총기 규제 움직임을 막는 구실로 악용될 수 있는 우려가 좌파를 중심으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문제의 총기 난사 사건은 일요일인 17일 오후 6시쯤 인디애나주 그린우드시의 그린우드 파크 쇼핑몰에서 벌어졌습니다. 범인은 20세, 또 20살짜리였는데요. 이름은 조나단 더글러스 사피어먼이었습니다. 범인은 난데없이 쇼핑몰 푸드코트 손님을 향해 무차별 총기 난사를 시작했고 그가 쏜 총에 3명이 숨졌습니다. 마침 현장에는 여자친구와 쇼핑 중이던 22살 젊은이 앨리스 지사 디킨스 씨가 있었는데요. 별다른 총기 사용 경험이 없는 합법적 권총 소지자로 마침 권총을 차고 있었고 그는 총기 난사범을 향해 약 10발을 쐈습니다. 범인이 이를 맞고 쓰러졌던 겁니다. 경찰은 사건 발생 직후 난사범을 쓰러뜨린 디킨 씨의 총기도 압수하고 그에게 수갑을 채워 경찰서로 연행했으나 사건을 조사한 이후에는 즉각 그를 석방하고 영웅으로 추켜 세워졌습니다. 그가 없었다면 십수명, 많으면 수십 명의 목숨을 잃을 상황이니까 당연한 것이겠죠. 실제로 총격범 사피어만은 사건 초기만 해도 소총 한 자루를 갖고 있던 것으로 알려졌으나 조사 결과 총 소총 2정과 권총 1정, 탄약 100발 등을 소지하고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작정하고 총기 난사를 준비한 그를 저지하지 않았다면 희생자 규모가 더 커질 수 있었다는 얘기죠. 실제로 경찰은 무장한 시민이 2분 만에 책임감 있고 신속하게 행동하지 않았다면 수많은 사람이 사망했을 수 있다고 했고, 마크 마이어스 그린우드 시장은 그린우드의 착한 사마리아인이 많은 생명을 살렸다고 말했고요. 쇼핑몰 소유주인 그린우드 파크몰은 희생자에게 애도를 전하며 착한 사마리아인이 영웅적인 행동에 감사를 전한다고도 했습니다.
인디애나 주지사 출신인 마이크 펜스 전 부통령도 그를 인디애나주의 영웅으로 칭송했습니다. 당연히 전미 총기협회도 트위터에 총을 든 악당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총을 든 선량한 사람뿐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보수 언론을 중심으로 결국 총기 난사범을 막을 수 있는 건 총기로 무장한 시민 영웅들뿐이라는 여론이 급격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좌파들은 이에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살펴보면요. 이번 사례처럼 우연히 현장에 있던 민간인이 총기로 총기 난사범을 제압하는 사례는 매우 드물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들은 우선 FBI의 보고서를 인용했는데요. 작년 발생한 총기 난사 사건 61건 가운데 무장한 시민이 개입해 총격범을 저지한 경우는 2건, 3%뿐이었다고 합니다. 뉴욕타임스가 2000에서 2021년 발생한 총기 난사 사건 433차례를 분석한 결과에서도 시민이 총격범을 총으로 제압한 사례는 22건, 5%에 불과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이게 좀 적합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민간인이 합법적으로 권총을 휴대할 수 있는 주가 얼마 없고 권총을 휴대하는 사람도 드문 가운데 총기 난사 사건 현장에 총기 휴대한 시민이 존재할 가능성이 얼마나 될 거라고 봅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3에서 5%라고 조사됐다면 총기 난사 사건 현장에 권총 휴대한 민간인이 있었을 때 거의 100% 이들이 개입해 범인을 제압했다고 보는 게 더욱 타당한 분석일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한편 좌파 MBC는 일각에서 유밸디 참사에 경찰이 제대로 대응하지 못해 비난이 나오자 민간인이 총격범을 단순하게 제압한 이번 사건을 키워서 여론을 무마한 것 아니냐는 시각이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참, 미국 공중파 뉴스의 현실입니다. 오늘 이슈잇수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제 영상으로 새로운 구독자들과 처음 보는 아이디의 댓글들이 많이 달렸는데요. 처음 보신 분들 중 공격적인 댓글들을 다시는 분들이 좀 있었습니다. 생각과 의견이 다르다고 뭐라 하지 마시고요. 매너 있게 그냥 조용히 지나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 구독자님들 환영하고요. 그리고 좋아요, 알림 설정도 꾹꾹꾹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